다섯 개의 점 중에서 두 개의 점을 이어 그릴 수 있는 직선은 모두 몇 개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 다섯 개의 점이 있는데 바로 이 중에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볼 거예요. 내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리면 어? 이거 아까 그렸던 건가? 자, 셌던 거를 또 셀 수 있고요. 아니면 빼먹을 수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좀 순서를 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이 있으니까 기역부터 차례대로 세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점 기역에서 그릴 수 있는 직선은 이것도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 순서로 알아보죠. 그럼 직선 기역, 니은, 직선 기역, 디귿, 직선 기역, 리을, 직선 기역, 미음 이렇게 네 개를 그릴 수 있어요. 그럼 이번에는 점 니은에서 그릴 수 있는 직선을 알아볼게요. 자, 우리 기역으로 가려고 봤더니 어? 직선 기역 니은과 직선 니은 기역은 같은 직선이에요. 그래서 이미 앞에서 그려봤기 때문에 우리가 겹치니까 바로 그 다음 순서로 넘어가면 되겠어요. 그래서 디귿과 리을과 미음으로 세 개를 더 추가로 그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디귿 같은 경우도 기역하고 니은하고 만들 수 있는 직선은 앞에서 이미 셌습니다. 그러니까 이 뒤쪽 순서로 가면 되겠죠. 리을하고 미음 두 개를 더 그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미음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 앞에서 셌으니까 우리 이제 어때요? 아, 리을은 이제 미음으로 그려주면 한 개를 더 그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점 미음에서 그릴 수 있는 직선은 이미 앞에서 다 그렸기 때문에 우리가 새롭게 더 추가로 그릴 수 있는 직선은 없는 거죠. 자, 따라서 네 개, 세 개, 두 개, 한 개를 모두 더해주면 되겠네요. 우리 풀이 과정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일단 어디서부터 시작했냐면 점 기역에서부터 시작했어요. 점 기역에서 그릴 수 있는, 자, 여기 이렇게 써 있으니까 이렇게 넘어가서 갈게요. 직선은 네 개이고 그 다음에 점 니은에서 그릴 수 있는 직선은, 자, 여기에서도 일단 그릴 수 있는 건 네 개기는 하지만 앞에서 점 기역에서 그린 그린 직선 니은, 기역, 니은을 빼면 몇 개를? 세 개를 추가로 세어줘야 되겠습니다. 맞아요. 자, 그럼 이제 겹치는 직선을 빼고 우리가 그릴 수 있는 직선을 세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와 같이 겹치는 직선을 빼면, 자, 이제 점 디귿에서 그릴 수 있는 직선은 두 개, 그리고 점 리을에서 한 개, 그리고 점 미음에서는 그릴 수 없어요. 자, 따라서, 따라서 그릴 수 있는 직선은 우리 이제 개수 세볼게요. 네 개에다가 세 개에다가 두 개에다가 한 개를 더해주면 되겠네요. 이를 모두 더해보면 열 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정답은 열 개가 답이 되겠어요.